깨비키즈.
열사병을 조심해.
어? 몽구가 대체 어디 숨었다? 몽구야! 못 찾겠다, 꾀꼬리! 얼른 나와! 아이 참, 말도 없이 혼자 집에 간 거 아니야? <laughs> 안녕, 잘 가. 어, 음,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? 어, 더운 것 같기도 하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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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이상한데? 어, 못 움직이겠어. 아니, 아유, 이, 이슬아, 나 여기 있어. 몽구는 대체 어디에 숨은 거람? 에라 모르겠다. 집에나 가야지. 이, 이, 이슬아.
안전, 안전, 안전맨! 몽구야!
어, 안전맨.
빨리 문 열어! 안전, 만능 도구! 차문 열기! 몽구야! 몽구, 몽구! 정신 차려! 안전맨, 강풍! 몽구야, 물 좀 마셔.
이제 살 것 같아요.
일단 그늘로 가자. 엽! 아, 이 녀석아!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문을 꼭 닫은 차 안에 있으면 어떡해?
숨바꼭질하다가 숨을 데가 없어서요.
아무리 숨을 데가 없어도 그렇지 열사병에 걸릴 뻔했다고.
열, 열사병이 뭐예요?
높은 온도에 오랜 시간 있다 보면 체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이상 증세가 발생하는 거야. 두통에 고열이 나면서 의식을 잃고 자칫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어.
우와, 저, 정말이요? 그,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?
온도가 높은 곳에 오래 있는 건 절대 안 돼! 햇빛이 강할 때 밖에서 오래 노는 것도 금물. 햇빛을 차단하는 모자, 양산, 선글라스도 착용하는 것이 좋아. 물도 자주 마시고. <laughs> 이것도 좀 하고 있어.
아, 네! 어머머, 몽구 너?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? 너 찾느라고 땡볕에 돌아다녀서 나 일사병 걸릴 뻔했다고.
난 열사병 걸릴 뻔했는데.
아이, 참, 어, 어떡해. 어, 얼굴 다 탔어. 어, 어머머, 몽구, 너 왜 그래? 안전맨, 몽구가 이상해요. 괜찮아?
응.
자, 이슬이 너도 여기 그늘에서 좀 쉬고.
네.
이거 받아.
손선풍기네요. 감사합니다.
열사병, 일사병을 예방하려면 체온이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니까.
어? 다른 건 없어요? 안전맨 얼굴은 좀.
싫음 말고.
아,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
그럼 난 이만 간다잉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더운데 목에 그건 뭐야?
아, 젖은 수건인데 안전맨이 해준 거야. 우와! 이건 뭐 수건이야, 걸레야? 안전맨!
어머? <laughs>
아, 아 시원하면 됐지. 치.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